최근 들어 남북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것과 관련해 이재명이 실언에 가까운 말을 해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김일성과 김정일이 마치 평화주의자였다는 뉘앙스를 풍기는 발언을 한 것인데 이에 네티즌들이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쌍방울을 통해 대북 송금으로 방북을 구걸했던 이재명답다라는 것인데 오늘 나온 이재명의 발언 무엇이 문제인지 짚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최근 들어 남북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것과 관련해 이재명이 입을 열었습니다. 오늘 오전 국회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회의가 열렸는데요. 이 자리에서 이재명은 적대적 행위를 중단하고 한반도 긴장을 완화할 지혜를 발휘해야 한다라며 김정은 위원장은 미사일 도발을 당장 멈춰야 한다. 무모한 도발을 지속할수록 국제사회에서 고립되고 북한 주민들의 고통이 심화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야당 대표로서 북한의 도발과 관련한 어떤 통상적 발언이라 할 수 있는데 문제의 발언은 그 다음에 나왔습니다. 이재명은 선대들 우리 북한의 김정일, 김일성 주석의 노력이 폄훼되지 않도록 애써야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풀 뜯어먹는 소리인지 제 같은 이재명의 말을 듣고 충격을 받으신 국민들이 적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일단 팩트가 틀렸습니다. 김정일은 아버지 김일성의 주석직을 이어받은 적이 없죠. 1994년 애비인 김일성이 사망하자 3년간의 유훈 통치를 발표했고 김일성을 공화국의 영원한 주석으로 추대하면서 사실상 국가주석직을 폐지했습니다. 그리고 명목상의 국가원수직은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장이 맡게 하되 김정일 본인은 군사권을 장악한 국방위원장으로 실권을 행사하였고 그 이후 헌법상의 국가원수에 취임하였습니다. 따라서 김정일을 주석으로 지칭한 이재명의 발언은 무식함에서 비롯된 것이다. 공부 좀 해라. 이런 말을 좀 해주고 싶고요. 또한 북한을 우리 북한이라고도 이재명은 지칭했는데 이는 좌파 정치인들이 관용적으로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뭐 그렇다 싶시다. 하지만 문제는 김일성, 김정일 부자가 지난 과거 한반도 평화를 위해 무슨 노력을 했길래 우리 북한의 김정일, 김일성 주석의 노력이 폄훼되지 않도록 애써야 할 것이라고 이재명이 말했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간다는 겁니다. 김정은이 할아버지 아버지의 노력에 누를 끼치는 일을 해서는 안 된다. 누를 끼치지 마라. 김일성, 김정은의 노력이 폄훼되지 않도록 김정은이 좀 애써달라. 뭐 이런 것인데 뭐 이런 개풀 뜯어먹는 소리가 다 있냐는 것이지요.
자, 그리고 또한 이재명이 아무 말이나 막 내뱉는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지점이 이것 말고도 또 있었습니다. 이재명은 윤 대통령을 향해 옆집에서 돌멩이를 던진다고 더 큰 돌을 던져 상처를 낸들 우리에게 무슨 도움이 되겠느냐며 싸워서 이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싸우지 않아야 한다. 평화를 유지하는 게 진짜 실력이라고 했습니다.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을 돌멩이에 비유하면서 우리 군의 대응을 큰 돌이라고 한 것인데요. 그런데 이것 또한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 게, 그런 식으로 같은 돌멩이로 비유하려면 남북 모두 핵을 보유하고 있어야 하는데 아시다시피 우리 한국은 핵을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정말 무식해도 이렇게 무식할 수가 있는 건지, 아무리 친북 종북 성향을 가지고 있는 민주당 이재명이라고는 하지만 이렇게 아무 말이나 막 내뱉어도 되는지 한심할 따름인데요. 이쯤 되면 쌍방울 대북 송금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겠죠. 아시다시피 이재명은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의 피의자 신분입니다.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이라는 게 뭡니까, 여러분? 이재명의 방북을 위해 기업이 북한에 돈을 가져다 줬다는 게 사건의 핵심입니다. 그런 식으로 북한을 대해왔던 게 민주당 세력이고 종북 좌파 세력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나라가 얻은 게 뭐냐는 것이죠. 자, 최근 월간조선 2월호에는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 지금은 윤석열 정부에서 국방혁신위 부위원장을 맡고 있는데 김관진 전 장관의 특집 인터뷰가 실렸습니다. 이 인터뷰 내용을 보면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잘 알려진 내용이지만 김관진 부위원장이 국방부 장관일 때 북한 도발 시 10배 보복하고 적 지휘부와 원점을 타격하라고 한 매우 유명한 일화와 관련해 김 부위원장은 윤석열 대통령 역시 적이 도발해 온다면 선조치 후 보고 원칙하에 즉각적이고 단호하게 대응하라고 지시했다면서 쏠까요 말까요를 물으면 대응이 지연되고 소극적인 대응을 할 수밖에 없다. 역사적으로 지도자와 국민이 적국의 비굴한 태도를 취한 경우와 단호한 의지를 보인 경우를 비교해보면 상반된 결과가 나온 적이 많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김관진 부위원장은 최근 북한의 도발이 늘고 있는 것과 관련해 꼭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북한은 선거 때가 되면 항상 이를 이용했다는 사실이다 라며 전쟁 분위기를 고조시키면 불안해하는 국민이 생겨날 것이고 우리 사회에 전쟁이냐 평화냐 갈등은 이 같은 남남 갈등이 벌어질 가능성이 크다. 이건 북한이 바라는 결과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이런 맥락에서 이재명의 오늘 발언이 과연 무엇을 위한 것인지 여러분께서도 쉽게 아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최근 북한 김정은은 헌법 개정을 지시하면서 대한민국을 제1의 적대국으로 불변의 주적으로 간주하도록 교육 교양 사업을 강화한다는 것을 해당 조문에 명기하는 것이 옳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또한 김정은은 최고인민회의 시정연설에서 전쟁이 일어나는 경우에는 대한민국을 완전히 점령, 평정, 수복하고 공화국 영역에 편입시키는 문제를 헌법에 반영하라고 말했습니다. 이달 초에 대한민국 족속들은 우리의 주적이라고 규정하더니 갈수록 말폭탄 수위를 높이고 있는 것인데요. 여러분께서는 이런 김정은의 발언 의도가 뭐라고 보시는지요? 김정은이 헌법에 불변의 주적 명시를 지시하면서 전쟁 운운한 것은요, 4월에 있을 우리 총선을 앞두고 남남 분열을 노린 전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대북 유화 정책을 펴지 않을 경우 전쟁이 일어날 수 있다는 선동으로 불안을 조성해 우리나라의 국론을 분열시키려는 의도가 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최근 물론 우리나라는 아니지만 중국과 대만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중국이 대만 총통 선거를 앞두고 전쟁으로 위협하며 개입했다가 되레 역풍을 맞고 반중 친미 후보의 당선을 도운 결과만 초래했습니다. 문제는 우리 국민들의 의식 수준이, 더 정확히 말해 안보 의식 수준이 최소한 대만 국민들 수준 정도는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아무리 민주당과 이재명이 평화 운운하면서 전쟁이나 평화냐 뭐 이런 식으로 국민들을 선동해도, 북한 김정은이 남남 갈등과 남남 분열을 선동해도 휘둘리지 않는 그런 우리 국민들의 안보 수준이 뒷받침되냐 이겁니다. 자, 기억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북한 김정은은 지난해 말 내년 초 남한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킬 만한 방안을 마련하라 뭐 이렇게 지시했다고 합니다. 국가정보원의 첩보 내용이 이러했는데, 자, 실제 총선을 2달 반 정도 남겨둔 시점에서 북한의 우리 총선 개입은 노골화되고 있고, 무슨 지령을 하달받은 것인지는 모르겠으나 민주당과 이재명이 북한과 발을 맞추며 선전선동에 나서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강력한 국방력을 바탕으로 일관된 대북 원칙을 유지하고 있는 윤석열 정부의 기조에 많은 국민들이 흔들림 없이 하나가 돼야지만 북한의 도발을 막고 평화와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